개복이 안 되네요.
이것은 치킨랩.
붙었다.
어머.
만지작 만지작 하면 힘들 것 같죠? 망했다. 개복수술. 그냥 위로 먹을게요.
나는 베이컨 랩.
Y con ese boleto podemos coger cualquier barco.
진짜 열쇠 저렇게 하네. 과자 먹는 박혜진.
맛있네요.
머리가 예쁘시네요. 오늘 헤이브 코, 헤메코 잘 됐네요.
저희 항상 예쁘게 꾸며주시는 류수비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두둥.
1100년이었어요. 제가 발음이 좀 잘 새는 타입이라서.
아, 진짜요?
300년, 300년.
200년, 200년, 300년.
다들 가서 뭐 드실 거예요?
일단은 인종차별하면은 동무 드립 좀 쳐주고 중국어 해주고 겁을 잔뜩 먹인 다음에 저희가 맛있는 걸 먹을 거예요.
San Marco no sitting. Enjoy, enjoy.
여기 지금 뭐 하는 거지?
여기는 다
핫초코, 에스프레소, 티라미수,
아메리카노.
<laughs> 얼음이 다 녹습니다.
다 흘립니다.
<laughs> 다 녹고 다 흘립니다.
조금 이따가 남기고 물을 조금 넣습니다.
와.
아메리카노입니다.
웨이터 경아.
아아입니다. 주세요. <laughs> 넣어주세요. 어, 뚱이네 집 아니야? 뚱이네 집?
맞아.
어때요?
아이스크림 같아요.
진짜?
라라.
와, 소름 돋아.
도샵.
헉!
자, 양손건법 들어가실게요.
다시 다시.
진짜 low waist 있는 사람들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와인대고 여기가 구하면 안 되고 딱 여기서 이렇게
그거 있잖아. 키치에서 홍대에서 잘 팔릴 수 있어.
혜진이 옷이다.
혜진이 옷이다. 아, 비둘기 한가운데서 비둘기랑 찍는 건가?
아니, 여러분 동네에 비둘기 없으세요?
미안. 여기가 다.
4.5유로면은 6,000원?
아니, 나 이거 너무 맛있어.
어때요?
너무 설레고요.
너무 좋아요. 와.
갑자기 공주가 된 기분이에요.
잘 나와요. 예뻐요, 예뻐요. 어, 해가 딱 든다. 오! 오!
우리 까롱이 오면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도 케밥 먹고 싶어요. 저도 케밥이 너무 먹고 싶어요.
주배장? 주선장.
좀 찍을게요.
1, 2,
좀 찍을게요, 할머니. 하늘을 지나고 있어요.
제발 더 해줘.
인사하자. <laughs> 야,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 이거 브이로그에 넣어야지.
너무 좋아요.
노을이 너무 예뻐요. 발랄에 자신 있다 하면은 걸어가봐. 어. 아. 야, 저거 웨이팅 같은데?
아, 또 들이대니까 긴장되잖아. 그 내 입모양 따라해봐. 잘 배웠나 한번 보자. 내 입모양 말이야. 내 입모양. 어.
어디 가세요? 고양씨. 어디 가세요, 고양씨?
싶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바를 말씀드리고 싶은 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여쭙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잘한다.
드리고 싶어요. 그런 의견을 제가 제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말씀드리는 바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여쭙고 싶다는 말씀을 여쭤보고 싶다는 말씀을 물어보고 싶어요.
아, 나 진짜 너무 웃기네.
아, 얘들아, 얘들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반성.
백가죽이 등에 붙겠어요.
난 이미 반성.
난 이거라도 먹어야겠어.
어, 따뜻해.
아.
무려 1시간의 waiting.
맛 없으면 미켈륜 손절한다.
맛있으면 어떻게 할 건데?
맛있으면 우리 셀카 보내주자.
썸 그만해.
썸.
여보세요? 미켈 씨, 제가 있잖아요. 1시간을 기다렸는데요. 맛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썸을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쭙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바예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진짜요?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laughs>
어, 손이 이상하다. 손이 박재현이다, 손이. 손이 박재현 손이다.
예쁘다. 맛있겠다. 따봉.